빵빵하네. <laughs>
집에 안 가?
벚꽃이 가득한 무료 야영장에 왔습니다. 딱 맞는 어댑터가 없어서 결국 전용 펌프로 마무리했습니다. 에어매트로 좌식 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 빵빵해. 오, 빵빵해.
다 됐어?
어.
빵빵하네. <laughs> 우유 빵빵하네.
근데 빵빵한데?
좋다, 좋다.
야, 어떻게 사이즈도 딱 맞냐?
그니까 이거 맞춤 같네.
아,
오, 진짜 단단하다. 이 움직여봐. 약간 흔들림이 없는 편안함 있지? 에어매트 같이 자면은 한 명 깨면 깨는데. 오, 벚꽃 완전 예뻐. 여기서 보는 거.
와, 대박.
호이, 집에다 모래를 갖고 왔어. 어, 새 집인데. 됐다.
벚꽃과 어울리는 핑크색 막걸리를 가져왔어요.
짠.
나는
<laughs> 맛있어. <laughs> 있었어?
<laughs> 아, 가구만 먹고 있어.
아, 까먹었네, 있는지. 맛있다. 나 막걸리 잘 못 먹잖아.
전 더.
그 특유의 그 뭐라지, 끝에 새콤한?
아. 응.
시큼한? 그런 맛이 없이 맛있다.
응.
달짝지근하네. 가스 꼈어?
방구? 안 꼈는데?
아니, 이거 가스 껴야 나오지.
아! 안 꼈어, 안 꼈어. <laughs> 가스 안 꼈어.
뒤에 있구만.
그쪽에 껴? 하나?
이것도 낄 거야?
응. 잘 껴야 돼, 잘 돌려야 돼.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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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laughs>
<laughs>
아, 이거 또 안 되네.
둔둔둔 라레럽 둔둔둔 라레럽 둔둔둔. 오, 두 개의 심장. <laughs>
삼겹살엔 소주지.
까봐요. 회오리도 못하는 게. 받으시오 해야지.
받으시오.
따르시오.
많이 따랐어? 이게 소주 한 병이 아니야. 두 병 용량이야?
그러게 크네.
어.
그 페트가 됐다. 원래 병이었는데.
예.
짠.
짠. 여기 밑에 기름이 모이거든? 여기에 마늘을 튀기면 돼. 술 있어? 짠.
응, 있어. 짠!
짠. 쭈리가 원하던 자식이다.
응. 푹신푹신한데 딱딱해.
푹신하다랑 딱딱하다는 반대 아니야?
아, 근데 뭔가 짱짱한데? 탄탄해, 탄탄.
탄탄. 아, 근데 이제 막 엉덩이가 배기진 않는다.
아늑하니 좋네. 어.
<laughs>
아늑해, 좋아. 되게 짱짱하다. 진작 쓸걸. 다음 주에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흩날리잖아. 눈처럼 촥.
그치, 단주는 이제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촥.
벚꽃이 질 때까지.
정답 경성스 캔들. <laughs>
2인용 AC 온열 매트까지 꼈더니 112W 정도 나오네요. 6시간 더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한적한 아침에 주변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개수대 물은 안 나왔지만 바로 옆에 분리수거장이 있고 새로 리모델링된 깨끗한 수세식 화장실이 생겼습니다.
파워 뱅크는 정말 알차게 썼네요.
집에 안 가? 집에 가자.
제가 옆에서 세게 쿵쿵거려도 쭈리는 일어나지 않네요. 영상에서 소개드린 매트는 에어오르다 이중 공간지 매트인데요. 흔들림 없이 짱짱하지만 엠보싱 공법으로 앉았을 때 푹신한데요. 에어매트 위에 물잔을 두고 옆을 쿵쿵 쳐봐도 안정적입니다. 사이즈는 300 곱하기 200으로 했는데 제가 쓰는 텐트에 딱 맞더라고요. 무엇보다 설치와 철수가 편한 게 장점이에요. 전용 펌프까지 있어 훨씬 편리합니다. 바람을 다 빼고 그냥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 다른 매트 대비 수납 부피도 너무 좋고요. 전용 가방에 펌프까지 넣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기존 제품 대비 40%나 가벼워져서 여자들도 쉽게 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딱 맞는 사이즈가 있어서 바로 사용했는데요. 텐트 사이즈에 맞게 맞춤 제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벚꽃 필 때도 좋지만 바로 옆에 계곡도 있어 사계절이 아름다운 무료 야영장인데요. 위치 힌트는 영상 속에 포함되어 있어요. 정확한 주소는 호캠단 네이버 카페에 공유됩니다. 언제 어디서든 클린 캠핑 아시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